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로 알고 한 목소리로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도다. 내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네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그가 형통하였었느니라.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네 두 눈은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할 뿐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우리의 하루를 깨우시고 또 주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를 우리가 서게 하시, 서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오늘 하루 아버지 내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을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지 또 주 앞에서 형통하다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주님의 말씀과 말씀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오늘 말씀도 지난 말씀들에 이어서 이 왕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뭐 그렇지만서도 어제 말씀에서도 보았듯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유다 왕이여 너와 너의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심으로 이 말씀들이 단순히 왕들에게 필요한 왕들을 위한 가르침일 뿐만 아니라 유다의 왕을 시작으로 온 백성들이 잊지 말아야 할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담겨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 나라의 청사진을 그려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우리 삶 가운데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는 어제 말씀과 같은 단어가 나옵니다. 아마 이 이십이 장의 핵심이 되는 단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의와 공의입니다. 예레미야서에서 이렇게 정의와 공의 두 단어가 같이 붙어 나오는 것은 총 다섯 번인데 이십이 장 안에서만 두 번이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이 이십이 장을 통해서 다윗의 왕가를 통해 또 그 백성들을 통해 드러나야 할 하나님 나라의 원리와 핵심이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제 보셨듯이 이 두 단어는 미시파트와 체다카입니다. 율법을 가리키는 미시파트와 그 율법대로 행하는 자비와 긍휼의 체다카, 즉 하나님 앞에 내가 율법을 지키는 것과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자비와 긍휼로 남에게 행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어우러진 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것에 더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정의와 공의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그 결말이 형통함으로 갈지 죽음, 매장당함, 버려짐으로 끝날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예시로 오늘 세 왕, 먼저 된 요시야 왕과 그 뒤로 대를 이어 왕이 된 살룸과 여호와, 여호야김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왕들을 중심으로 오늘 우리 역시도 삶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가지고 형통함을 이루고 있는지, 혹은 육신의 정욕을 따라 버림받고 죽임당할 길을 가고 있는지 다시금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선왕 요시야는 조금 나중에 살펴보고 먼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던 살룸과 여호야김을 보기를 원하는데요. 살룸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에 보면 여호아스라는 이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유다는 특히 두 강대국 바벨론과 애굽 사이에 낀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살룸은 마치 세계를 제패할 것만 같은 기세로 커져가는 이 바벨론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살룸은 바벨론을 섬기면서 그 힘을 빌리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손에서 그가 누린 것은 석 달뿐이었고 밑에서 올라온 애굽 군대에게 사로잡혀서 애굽에서 포로로 죽음을 맞이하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세워진 나라가 아닌 바벨론으로, 바벨론의 손으로 서려고 했던 살룸에게 내려진 심판입니다. 오늘 십일 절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그렇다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된 또 다, 또 다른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은 어떻습니까? 형 살룸이 바벨론을 섬기다가 애굽 왕의 손에 죽임을 당했으니 이번에 여호야김은 애굽을 섬깁니다. 심지어 이번에는 백성들의 돈을 징수해서 바로 왕에게 바치고 자신은 백성들에게 강제노동을 시켜서 백향목으로 집을 짓는 아주 포악한 일을 하였습니다. 아마 분명히 바벨론을 섬기다가 죽은 형을 보면서 아, 나는 바벨론 라인 타다가 허탕치지 말고 애굽 라인을 잘 타서 바로처럼 떵떵거리면서 힘있고 능력 있는 왕의 모습으로 있어야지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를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그가 형통하지도 높임을 받지도 않고 대신 백성들의 손에 버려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 그러나 네 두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할 뿐이니라, 뿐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여호야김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퍼하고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으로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결국 이 말씀대로 여호야김도 애굽을 등에 업고 높아지기는커녕 모압과 암몬 자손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고 아무도 그를 찾지 않는 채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바벨론이 능력을 줄 수 없고 애굽이 높아지게 할 수도 없습니다. 어, 세상의 힘과 능력으로 얻고 쌓는 모든 것들은 오늘 십삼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보시기엔 불의로 지은, 지은 집이고 부정하게 세운 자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내 삶에 쌓고자 하고 세우고자 하고 능력 삼는 모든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들은 하나님께 정의와 공의가 아니라 불의와 부정한 내 계획과 내 계산으로 보일 뿐인 것입니다. 특히 아마 여호야김을 보며 세상 사람들은 계산적이고 지혜롭다라고 할지도 모릅니다. 요즘 우리말로 치면 라인 잘 탄 것 아닙니까? 앞에서 바벨론 라인 탔던 사람이 애굽한테 망하니까 아, 나는 애굽 라인 타, 타야겠다 하고 애굽 뒤에 선 것은 이렇게 말씀으로 보면 비열하고 못된 심보 같겠지만 우리 역시도 이런 기회주의자 같은 모습, 마치 지혜로운 것처럼 흐름 잘 탄 사람처럼 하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요즘은 학생 청년 할 것 없이 핸드폰을 가지고 주식을 하면서 아 지금 이 라인을 타야 하네, 뭘 잘 뺐네, 손해봤네, 요즘은 혹, 혹은 요즘은 이렇게 해야 하네, 저렇게 해야 하네 계산하고 계획하는 모습 우리에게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은 잊어버린 모습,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보다 내가 마음속에 그린 나라를 이루려는 모습, 어쩌면 그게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기다리는 결과는 하나님께 버림받고 세상에게 뒤통수 맞고서 그 모든 불의의 재물들은 사라지고 죽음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진짜 형통한 자는 누구입니까? 살룸과 여호야김의 아버지 요시야를 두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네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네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그가 형통하였었느니라. 그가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하나님의 형통함을 입은 자는 바벨론의 선자도 아니고 애굽의 선자도 아니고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긍휼과 자비를 행하였던 자, 정의와 공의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간 자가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형통하다라고 말씀하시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실 아마 열왕기하에서 요시야가 마지막에 애굽과의 싸움에서 죽어 시체가 되었음을 보고 왔다면 어쩌면 오늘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요시야도 결국 애굽 왕의 손에 죽지 않습니까? 무엇이 형통했다는 말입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요시야도 애굽과 싸우다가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가 달라서 그는 형통했다라고 하는 것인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십오 절에 쓰인 이 형통이라는 단어는 요셉에게 쓰였던 것처럼 하는 일이 잘 되고 막힘, 막힘이 없는 그런 단순히 상황적인 형통함에 쓰이는 단어가 아니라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사람을 만드시고 그것을 보며 보기에 좋았더라 라고 할 때에 그 하나님의 눈에 보기 좋았더라 라는 말에 쓰인 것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잠깐 바벨론을 힘없고 왕노릇한 살룸보다, 잠깐 애굽을, 애굽을 등에 업고 독재자처럼 있었던 여호야김보다 계속 이방 나라들과 고군분투하다가 죽은 것만 같은 요시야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요시야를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지금 저와 여러분은 내 삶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도록 하고 있습니까? 내 삶이 여호와께로 돌아가도록, 내 삶이 긍휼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도록 하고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형통한 자기, 형통한 자가 되기 위하여서 이 영적 싸움을 싸워 나가는 것보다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계획하고 계산한 대로 내 삶을 이끌어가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형통케 하심이라고 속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습은 하나님께서 불의로 집을 짓는 자, 불의로 재물을 쌓는 자, 부정하고 탐욕한 마음뿐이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세상, 세상 속에서 형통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형통한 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 내 계산과 세상의 흐름을 보기 좋은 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대로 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채워나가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우리 삶에 이뤄가야 할 정의와 공의가 내가 보기 좋은 대로 세상의 흐름에 맞추어서 계산에, 계산에 맞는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또 자비와 긍휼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임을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의 방식대로 쌓는 불의의 재물을 의롭다 여기지 아니하도록, 세상의 형통을 하나님 앞에 형통한 것으로 착각하지 않도록 우리 마음의 연약, 우리 마음의 연약함에 믿음이 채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말씀을 붙잡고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삶, 긍휼과 사랑을 베푸는 삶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형통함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시선을 깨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